입 닫고 귀 여는 건 나야. 말 안 하면 병나. 난 속 시원하게 까. 화장은 무기, 하이힐은 칼. 뒷말하던 애들 다 내 스토리 팔로 타. 여자 여자야 필터 따윈 없어. 예쁨도 있고 독함도 있어. 여자 여자야 난 그대로 나야. 꺼져줄래? 내가 지나갈 테니. 데이트 돈은 네가 내. 손 잡을 거면 준비는 하고 해. 좋아해 말해, 싫어 말고 꺼져. 밀당이 뭐야, 난 직진밖에 몰라. 이름 검색하면 이슈만 나와. 눈치 그런 건 안 주나 휴지통에 넣었어. 예쁘다고 얌전하란 법 없잖아. 그래서 난 더 예뻐져. 여자 여자야 필터 따윈 없어. 예쁨도 있고 독함도 있어. 여자 여자야 난 그대로 나야. 꺼져줄래? 내가 지나갈 테니. 여자야 날 거르지 마. 강하고 솔직한 게 나야. 여자야 날 거르지 마. 강하고 솔직한 게 나야.